토요일 아침입니다. 민수기 23장 27절에서 24장 9절의 말씀 가지고 하나님 말씀 나눌 때 영적인 교훈과 기도 제목을 나누려고 합니다. 자, 우리는 오늘 말씀의 교훈을 기도 제목으로 만들었는데요. 같이 한번 따라 하십니다. 잘못된 고집과 생각을 내려놓게 하시고 영적인 눈이 열려 복된 길을 가게 하소서. 아멘. 여러분의 눈이 영적으로 열려서 복된 길을 발견하고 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사람은 복받는 존재가 될 수도 있고요, 망하는 존재가 될 수도 있습니다. 사람이 복받는 존재가 되려면 복 주시는 하나님 편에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사람이 망하는 존재가 되는 경우를 보면 쓸데없는 고집에 사로잡혀서 하나님의 뜻을 거부할 때 망하게 됩니다. 네, 자신도 망하고요, 주변 사람들도 망하게 만들어요. 사람의 쓸데없는 고집은요, 자신의 생각이 절대적으로 옳다고 하는 생각 때문에 생기는 거예요. 그리고 자신의 욕망을 하나님의 뜻보다 더 중요하게 여길 때 잘못된 생각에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귀하게 여겨지지가 않아요. 하나님의 뜻이 자신의 욕망보다 잘못됐다고 생각을 하는 경우가 많죠. 오늘 본문에 나타난 모압왕 발락은요, 자기 나라 경계에 진을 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면서 저주하여 망하게 할 수 있다고 하는 생각과 고집에 사로잡혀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메소포타미아에 있는 유명한 점술가인 발람을 데려다가 저주를 하는 거죠. 며칠 동안 말씀 묵상하셨죠? 첫 번째 저주가 실패했고 두 번째 저주는 어떻게 됐습니까? 두 번째 저주도 실패했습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을 저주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었기 때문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압왕 발락은 포기하지를 않아요. 왜냐하면 자신의 지혜와 노력으로 하나님의 마음을 바꾸어서 자기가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다고 착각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의 뜻은 사람이 바꿀 수가 없는데 바꿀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이게 이 사람의 믿음이에요. 자, 어떻게 바꿀 수 있다고 생각하는지 한번 봅시다. 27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발락이 발람에게 또 이르되 오라, 내가 너를 다른 곳으로 인도하리니 네가 거기서 나를 위하여 그들을 저주하기를 하나님이 혹시 기뻐하시리라 하고. 모압왕 발락은 하나님을 몰라도 너무나도 몰라요.
발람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저주하는 의식을 행했는데 오히려 발람이 축복하는 예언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것도 한 번도 아니고 두 번 정도 그런 일이 벌어졌으면은 어떻게 생각하는 게 옳아요? 아, 이스라엘을 저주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구나라고 생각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데 이 자기 고집, 자기 생각에 빠진 이 발락은 어떻게 생각하냐면, 아, 하나님께서 장소가 마음에 안 들어서 내 소원을 안 들어주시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자기 욕망이 잘못되었다는 걸 모르고 환경 탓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 아무리 기도해도 내 소원이나 내 어떤 원하는 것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우리는 한번 하나님 뜻이 아니구나 라는 생각을 하면서 내 욕망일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해야 되는 거예요. 예. 그러면서 하나님의 뜻을 구해야 되는 거거든요. 하나님의 뜻은 무엇입니까? 왜 일이 막힙니까? 왜 간절히 기도하고 이렇게 부르짖는데도 하나님 응답하지 않습니까? 혹시 이것이 내 욕망입니까? 라고 하나님께 구하면 하나님은 알게 해주셔요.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구하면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응답하시고 내 소원이나 욕망보다 더 좋은 것을 주시는 것이에요. 이게 하나님이 우리 속에서 역사하시는 방식인데, 지금 이 이방신을 믿는 불신자인 모압왕 발락에게도 그런 은혜를 주시고 계시는 거예요. 한 번에 하나님께서 멸망시키지 않잖아요. 한 번, 두 번, 세 번 계속 기회를 주시잖아요. 근데 모압왕 발락은요, 장소 탓, 환경 탓하면서 점술가 발람을 다른 장소로 데리고 가요. 그래서 그곳에서 하나님의 백성을 또 저주하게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마음을 바꾸어서 저주하기를 기뻐하실 것이라고 하는 쓸데없는 고집과 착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은 외적인 환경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께 자신의 마음을 바꾸어서 하나님 뜻에 복종하는 거예요. 우리의 외모를 바꾸는 게 아니라 우리 내면을 바꿔야 된다는 거죠. 이방신을 섬기는 것과 하나님을 섬기는 건 달라요. 이방신을 섬기는 자들은 내 삶이 변화되지 않아도 내 안에 욕심이 있고 내 안에 자기 생각이 가득해도 이방신을 섬기는 자들은 정성을 바치고 재물을 바치고, 그렇죠? 이방신이 좋아할 만한 환경을 만들면 복을 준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은 예배를 드리는 자, 기도를 드리는 자의 내면이 하나님 앞에서 아름다워야 돼요.
거룩해야 돼요. 깨끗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외모는 하나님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아요. 외적인 조건은 중요하게 여기지 않으세요. 얼마나 감사해요. 거꾸로 생각해 보세요. 그죠? 돈 없고 힘 없고 초라해도 내 마음이 진실하고 깨끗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갖고 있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마음을 갖고 있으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축복하신다 이 말이에요. 그런 하나님 믿는 우리가 복받은 자 아닙니까? 그래서 자신의 마음을 바꾸어서 하나님 뜻에 복종하고 죄가 발견되면 회개하고 통회하는 심령을 가진 자들을 하나님은 귀히 여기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요, 이 발락은 자기 고집을 버리지 못해요. 발람을 데리고 브올산 꼭대기로 올라가서 거기서 이제 저주를 하려고 하는 거죠. 그러자 발람은 이 모압왕 발락에게 복채를 받았잖아요. 돈을 받았잖아요. 돈을 받았으니까 또 할 수 없이 또 이제 하나님의 또 음성을 듣기 위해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이 발람은 자기가 직접 하나님을 체험했잖아요. 저주하려고 그러는데 저주가 안 나고 축복이 나왔잖아요. 그러면 좀 자기가 스스로 아, 나 복채 필요 없습니다 하고 포기할 만한데, 그러니까 참 이게 사람이 변화되기 어려운 게 하나님의 뜻을 알아도 내 욕망을 채우려는 마음을 버리지 않으면 동시에 두 개를 만족시키려고 해요. 하나님도 만족시키고 나도 만족하게 하려고. 그러니까 못 버려요. 그러니까 이 발람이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거죠. 자, 어떻게 드려요? 정성껏 드리죠. 28절, 29절, 30절 보면 발락이 발람을 인도하여 광야가 내려다 보이는 브올산 꼭대기에 이르니 발람이 발락에게 이르되 나를 위하여 여기 7 제단을 쌓고 거기 수송아지 7마리와 숫양 7마리를 준비하소서. 이거 하나님을 위해서 정성된 예배를 준비하려고 애쓰는 거예요. 이 정성을 다하는 이것만큼은 진실이죠. 네. 그래서 30절에 발락이 발람의 말대로 행하여 각 제단에 수송아지와 숫양을 드리니라. 근데요, 하나님께 예배를 드린 후에 모압왕 발락은 여전히 변함이 없는데, 왜냐하면 욕망이 너무 가득 차니까 예배 드려도 변화가 없어요. 근데 발람에게는 심경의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해요. 발람은 두 번의 실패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거부할 수도 없고 바꿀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그래서 세 번째는요, 예배를 드리는 가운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마음을 갖게 돼요. 그래서 그 한마디로 또 말하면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거죠. 그러니까 점술을 사용하잖아요. 점술을 사용하잖아요. 주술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24장 1절 보세요. 발람이 자기가 이스라엘을 축복하는 것을 여호와께서 선히 여기심을 보고 전과 같이 점술을 쓰지 아니하고 그의 낯을 광야로 향하여. 그러니까 발람은 두 번이나 자신이 저주를 하는 주술을 사용했는데 통하지 않고 자기 입에서 하나님의 축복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번에는 야, 내가 이런 방식으로 하는 거 하나님 싫어하는구나 하고는 광야를 향해 이스라엘 백성들이 진을 치고 있는 그 광야를 향해 바라보면서 묵상하는 거예요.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기도하는 거예요. 진짜 기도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자 놀라운 일이 생겨요. 놀라운 일이 생겨요. 어떤 일이 생기냐면 하나님의 영이 발람에 임한 거예요. 하나님의 영이. 성령이 임했다. 성령이 임했다. 자, 2절을 보세요. 눈을 들어 이스라엘이 그 지파대로 천막 친 것을 보는데 그때에 하나님의 영이 그 위에 임하신지라. 여러분, 사람이요, 악한 사람이라도 성령이 임하면 그 사람이 변화됩니다. 우리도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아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내 생각과 내 방법을 내려놓고 하나님을 바라볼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성령을 부어주시고 성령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해주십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우리의 지혜와 우리의 지식으로 우리가 변화되는 게 아니에요. 어떤 간절한 마음으로 변화되는 게 아니라 성령이 임할 때 우리가 변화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성령이 임하려면 어떻게 되냐? 우리의 마음을 비워야 돼요. 거룩하게 비워서 하나님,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내가 하는 모든 방식, 내가 하는 모든 이 지혜를 내려놓겠습니다. 그러면 성령이 임하셔서 그 마음을 채워주시는 거예요. 이게 중요하죠. 그러니까 성령 받았던 성도들도요, 어느 날 갑자기 욕심이 많고 마음에 죄악이 가득 차 있고 해결하지 않으면 성령이 안 임하는 거예요. 성령의 역사를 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중언부언하는 거예요. 기도만 하지만 그 기도가 아무런 효과가 없는 거죠. 오늘 보세요. 이 이방 신을 믿는 이 점술가에도 하나님의 영이 임했다는 것은 이 사람이 이 순간만큼은 뭐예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면서 하나님 뜻대로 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령이 임하게 된 거죠.
하지만 여러분 궁금해할 수 있어요. 아니, 하나님의 영이 이런 우상을 섬기고 점을 치는 사람한테 임하는가? 하나님께서는요, 누구든지 일시적으로 사용하기 위해서 성령의 능력을 임하게 하실 수 있는 분이에요. 불순종한 사울에게 성령이 임하여 예언한 사건을 볼 수가 있죠. 근데 중요한 건 뭐예요? 중요한 것은 사울에게 성령이 계속해서 임하여 있진 않았죠. 왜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니까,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고 자기의 욕망을 따르니까 하나님의 성령이 떠난 거 아니에요. 그것을 여러분 잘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성령이 잠시 임하는 거는 하나님이 어떤 그 사람을 사용하기 위해서 임하게 할 수 있지만 성령이 그 사람 심령 안에 내주하는 것은 구원받고 거듭난 성도에게만 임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여러분에게는 성령이 그냥 잠시 머물다 가는 그런 정도가 아니라 여러분 심령 안에 성령이 있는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성령이 임한 성도들은 영적인 것을 사모하게 돼요. 기도하고 싶고, 기도하지 않으면 불안하고, 말씀을 읽고 싶고, 말씀을 읽지 않으면 왠지 모르게 내가 믿음이 약해지는 것 같고. 왜요? 성령이 안에 계시기 때문에. 그럴 때는 성령이 계시지만 성령 충만을 받기 위해서 어떻게 해요? 기도의 자리에 나오고 말씀을 또 듣고 묵상하고 할 때 성령이 충만해지면 어유 마음이 여유로워지고 평화로워지고 생각이 바뀌고 미워했던 사람이 예뻐 보이고, 할렐루야. 사람이 다르게 보여요. 다르게 보여요. 여러분, 성령이 임할 때 어떤 현상이 일어납니까? 육적인 눈이 영적인 눈으로 바뀌어요. 환경은 하나도 안 바뀌었는데 내 눈이 바뀝니다. 그래서 영적인 눈이 열려서 하나님의 시각으로 세상을 보게 되고 사람을 보게 돼요. 자, 보세요. 지금 이 점술사 발람에게 하나님의 영이 임하니까 발람이 뭐라 하면 내 눈이 띄었다 이렇게 얘기해요. 내 눈이 띄었다. 영이 열렸다 이렇게 말하죠. 3절 4절 보세요. 그가 예언을 전하여 말하되 브올의 아들 발람이 말하며 눈을 감았던 자가 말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 전능자의 환상을 보는 자, 엎드려서 눈을 뜬 자가 말하기를. 발람은 성령이 임하자 광야에 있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는 눈이 달라졌어요. 달라졌어요. 저주하려고 하는 대상인데 그 저주하려는 대상이 하나님의 시각으로 보니까 저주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그 육적인 눈으로 보는 것과는 다른 걸 보게 돼요. 육적인 눈으로는 거칠고 메마른 광야가 보였고 그 광야 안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천막을 치고 있는 그러한 모습을 보았는데 그 광야가 변하여서 아름답고 풍성한 삶을 사는 환경이 되는 것으로 보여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축복을 받은 영광스러운 복된 사람들로 보이는 거예요. 자, 5절 6절 보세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납니다. 5절 6절 시작. 야곱이여 네 장막들이, 이스라엘이여 네 거처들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고 그 벌어짐이 골짜기 같고 강가의 동산 같으며 여호와께서 심으신 침향목들 같고 물가의 백향목들 같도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를 지나가면서 하나님의 은혜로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고 발이 부르트지 않고 그리고 옷이 헤어지지 않게 하나님의 인도하심 보호하심 받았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때때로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했어요. 그렇죠? 좀 힘들거렸고 물이 없으면 하나님께 달라고 하지 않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우리를 죽이려고 하느냐 하면서 대적했잖아요. 예. 근데요, 하나님의 영이 임하면 메마른 광야 사막도 아름답게 보이고 그곳을 변화시켜 주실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가 보임으로 인해서 감사하게 되더라 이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환경을 바꿀 수 없다면 하나님 우리 안에 성령이 임하셔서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미래의 축복을 볼 수 있는 눈을 달라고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예, 그러할 때 우리의 인생은요, 메마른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도 감사하면서 행복하면서 살 수 있다라는 거죠. 그게 그리스도인들이 살아가는 법이다라는 거죠. 물론 천국에 가면 예, 정말로 육적으로 보나 영적으로 보나 아름답고 풍성하고 평화로운 그런 삶이 되겠죠. 그러나 우리 이 세상은 그렇지 않아요. 현실적으로 우리의 삶은 메마르고 혼란스럽고 재난이 많고 고통스럽지 않습니까? 그럼 어떻게 이 세상 가운데 믿음을 지키면서 끝까지 신앙생활하고 끝까지 천국까지 가겠어요? 천국 가다가 다 망하게 생겼잖아요. 천국 가다가 다 지치게 생겼잖아요. 근데 성령이 계셔서 성령이 우리 안에 들어오시면은요, 우리의 시각이 바뀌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다 예뻐 보이는 거죠. 오늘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제가 오늘 새벽에 나오시는 우리 성도들을 이렇게 바라보니까 그냥 너무너무, 너무너무도 사랑스럽고 너무나도 아름다우신 거예요. 귀하고 복된 그러한 사람들이라고 느껴져요. 뭐 옷을 잘 입었는지, 뭐 머리를 감았는지, 뭐 화장했는지 상관없이 그냥 복된 분이라는 게 느껴지는 거예요. 우리 서로를 축복합시다. 당신은 복된 사람입니다.
당신은 복된 사람입니다. 아멘.
마치 발람은요, 자신이 보는 광경이 하나님께서 처음 창조하신 에덴 동산을 보는 것 같이 고백하고 표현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발람은 이제 저주하려던 하나님 백성을 바라보는 눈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이것은 오늘날 신실하게 예수님을 믿는 성도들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보시는지를 영적으로 보여주시는 거예요.
비록 세상적인 눈으로 볼 때는 그리스도인의 삶은 험난한 광야 생활을 사는 것 같고 힘들고 초라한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일 수 있어요. 그러나 영적인 눈으로 볼 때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을 받는 이 성도들의 삶이야말로 정말 가장 안전하고 풍성한 삶을 살고 있는 것이고 그렇게 될 것을 하나님은 우리를 그런 시각으로 보고 계시다라는 거죠. 그렇습니다. 우리가 육적인 눈으로만 세상을 봐서는 안 됩니다. 이 세상은 참으로 혼란스럽고 재난이 많은 광야지만은 광야 생활 같은 것이지만은 하나님께서 변화시켜 주시고 예수님께서 다스리실 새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는 영적인 눈을 가지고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베드로 사도는 변화된 후에 이렇게 베드로 후서를 쓰면서 이렇게 고백해요. 베드로 3장 12절 13절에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 그날에 하늘이 불에 타서 풀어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녹아지려니와 우리는 그의 약속대로 의가 있는 곳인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도다. 여러분, 베드로를 보면 우리가 영적인 눈이 바뀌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게 되죠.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는다 그럴 때 예수님 죽지 마십시오 하고 예수님 막 멱살을 잡고 흔들어 댔거든요. 예수님 죽으신 후에 도망갔거든요. 그런데 성령 임하면 어떻게 해요? 예, 더 핍박이 심한 그런 환경 속에서도 기뻐하고 감사했단 말이에요. 왜요? 뭘 바라봐요? 예, 이 세상 나라를 바라보는 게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니 이 세상 사람들을 사랑하는 거예요. 자를 핍박하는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원수들을 사랑하면서 그들을 위해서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이렇게 사람이 달라질 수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자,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방 선지자인 발람을 통해서 더욱 확실하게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7절이에요. 7절. 7절 시작. 그 물통에서는 물이 넘치겠고 그 신은 많은 물가에 있으리로다. 그의 왕이 아각보다 높으니 그의 나라가 흥왕하리로다. 그래서 그의 왕은 누구예요? 세상 나라의 왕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이 땅에 보내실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리고 그의 나라는 메시아이신 예수님이 통치하시는 왕국인 하나님의 나라인 거죠. 그러므로 예수님을 믿는 성도는 이 땅을 바라보며 낙심할 것도 아니고 이 땅에 미련을 두면서 살아갈 존재가 아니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메마른 광야의 삶을 끝내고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들어간 것처럼 구원받은 우리도 약속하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서 영원히 살게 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결론적으로 영적인 눈이 열려서 예언한 이 발람은 모압왕 발락에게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이 어떤 존재인지를 가르쳐줘요.
자, 8절 9절 읽고 마무리합니다. 시작. 하나님이 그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으니 그 힘이 들소와 같도다. 그의 적국을 삼키고 그의 뼈를 꺾으며 화살로 쏘아 꿰뚫으리로다. 꿇어 앉고 누움이 수사자와 같고 암사자와도 같으니 일으킬 자 누구이랴. 너를 축복하는 자마다 복을 받을 것이요 너를 저주하는 자마다 저주를 받을지니라. 할렐루야. 자, 이스라엘은 애굽에서 구원하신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백성이기 때문에 그 힘과 능력을 어느 누구도 어느 민족도 당해낼 수가 없다는 겁니다. 강한 힘을 가진 들소와 사자 같다고 표현하고 있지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백성은 이길 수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강하시기 때문이죠. 우리가 약한 것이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 함께 계시면 우리는 우리의 약함이 강함으로 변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은요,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언약의 축복을 받은 자라는 거예요. 복의 근원이 되는 언약의 축복이죠. 그것이 뭐예요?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온 거죠. 창세기 12장에도 나오는데요. 바로 너를 축복하는 자마다 복을 받을 것이요 너를 저주하는 자마다 저주를 받을 자로다. 그거 말씀하셨어요. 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을 받았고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시면 우리는 복의 근원이 됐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을 누가 축복하면요, 축복하는 그 사람이 복을 받아요. 여러분에게서 복이 나가요. 할렐루야. 여러분을 저주하려고 해요. 저주하는데 저주하면 누가 저주받아요? 그 사람이 저주를 받는 이 놀라운 축복을 우리에게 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요, 축복만 하지 저주할 필요 없어요. 네. 저주하면 안 돼요. 우리는 저주하는 존재가 아니에요. 축복을 주는 존재다. 우리가 저주하지 않아도 우리를 미워하고 우리를 핍박하고 우리를 저주하는 자들은 그 저주 때문에 그들이 망한다고 말하고 있어요. 그게 예수 믿는 사람의 정체성이다라는 거죠. 즉 우리는 그럼 뭘 해야 돼요? 언약의 말씀을 붙잡고 있어야 돼요. 네. 아브라함에게 주신 언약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주신 복음의 말씀, 하나님 주신 진리의 말씀을 붙잡고 있으면 우리는 복을 나눠주는 자가 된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1장 24절에서 25절에 보면 그러므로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그 모든 영광은 풀의 꽃과 같으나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되 오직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도다 하였으니 너희에게 전한 복음이 곧 이 말씀이다. 여러분 모든 걸 혹시 잃어버린다 할지라도 이 복음 말씀만큼은 잃어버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모압 왕이 저주받지 않고 하나님의 복에 동참할 수 있는 길은 뭐예요? 자신의 쓸데없는 고집과 자기 생각을, 자기의 욕망을 내려놓는 길밖에 없습니다. 자, 그런데 모압 왕은 어떤 결정했어요? 불행하게도 복받는 길이 아니라 망하는 길을 선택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렇게 쓸데없는 고집이 얼마나 무서운지를 깨닫게 돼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 인생길에는 복받는 길과 망하는 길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복받는 길을 말씀을 통해서 주실 때 그것을 거부하는 쓸데없는 고집과 하나님 뜻을 바꾸려는 어리석은 욕망을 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단순한 외적인 변화가 아니라 내적인 변화를 받아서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서 오늘도 승리의 길, 축복의 길을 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